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시간 한방정보로 여러분 찾아뵙겠습니다. 뉴저지 경희한의원의 송호정 원장 함께합니다. 네, 아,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예. 우리가 일반적으로 살아가는 데 있어서 여러 가지 어려움도 있겠습니다만은 이 피로에 그 쌓여서 나중에는 이 피로를 좀 회복하고 싶어 하는데 이 현실이 또 그렇지를 못하잖아요.
그렇죠. 예, 그렇습니다.
또 남성분들은 또 저녁에 약주는 또 드셔야 되고 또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또 일은 해야 되고 이 복잡한 그 현대 사회에서 지칠 대로 지친 가운데 나중에 쓰러져서 이게 간 때문인가 하는데 사실은 피로라는 건 간이 일반적으로 우리가 그 대표적인 어 그런 생각을 갖고 이야기하지만 그렇지는 않죠. 네.
대부분이 간 기능에 의해서 피곤을 많이 느끼죠.
그렇죠. 예.
근데 좀 무리하면은 피곤하다가 또 다시 하루나 이틀 지나면은 좀 회복이 되고 이런 게 이제 우리 생리적인 그 현상인데 이제 한 육 개월 동안 지속적으로 육 개월 이상 지속적으로 아주 극심한 피곤을 느끼는 경우가 있습니다.
네. 네. 그렇죠. 예. 네. 본인이 막 주말에 쉰다고 하더라도 계속 연결이 된다면, 예, 예, 음, 네, 음, 네,
그렇죠. 계속 쉬어도 계속 피곤하고 조금 활동을 하면 더욱 더 피곤하고 그래서 직장 일도 잘 하기 힘들고 가정생활까지도 힘든 병이 있어요.
아, 네, 음, 네.
그게 만성 피로 증후군이라고 합니다.
만성 피로 증후군이요.
예, Chronic Fatigue Syndrome이라고 그러죠.
예, 네,
이거는 이제 천구백팔십 년도 중반서부터 이제 그 이름을 얻어가지고 그 의학계에서 관심을 갖기 시작했는데요.
네, 네.
그 다른 정신 이상 질환이라든지 감염적인 그 이 병도 같이 겸해서 일어날 수가 있어요. 그리고 갑자기 스-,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다든지 그러다가 다시 그 이런 피-, 만성 피곤이 극심하게 계속 지속되는 경우도 있고요.
아, 그래요. 네, 네, 네네.
근데 아직까지도 불행하게 이 왜 그런 증상이 오는지 아직 모릅니다.
요즘 우리 보면 이 피로 회복제라고 해서 무슨 그냥 음료수부터 시작해서 뭐 에너지 드링크 또 그다음에 피로 회복제 약 종류들이 굉장히 범람하거든요.
<laughs> 그렇죠. 네. 예. 근데 그런 거는 너무 그 남용하시면 안 되고요.
예, 예, 그렇죠. 예,
그, 그런 것 때문에 여러 가지 부작용이 많이 보고가 되긴 합니다. 근데 이 병은 그냥 대충 그 대충이 아니죠.
네, 네,
아무리 정밀하게 따져도 원인이 불명이기 때문에 다만 그 만성적인 감염이라든지 바이러스에 의한, 그 다음에 내분비 기능장애, 자율신경 실조 이런 것으로 추정이 되는데 왜 그렇게 되는지는 아직 모르는 상태고요.
음, 네, 네, 음,
다만 이제 현대인들이 기계적으로 계속 똑같은 반복적인 일을 많이 하고 또 자유시간이 별로 없다 보니까 스트레스도 많이 쌓이고 또 여러 가지 그 이 마음가짐, 몸가짐, 또 영양 상태도 그렇게 고루 그 균형 있게 음식을 드시지 못합니다.
네. 네. 음, 네. 예. 그러겠죠. 네. 예.
휴식도 제대로 못 하시고 그런 여러 가지 복합적인 요인에 의해서 이런 증상들이 나타나는 경우가 있는데요.
예.
한 인구의 한 이 퍼센트 정도가 이런 증상이 있습니다. 그럼요.
만성적으로. 예.
그래서 미국에서는 아마 어, 구십일억 불의 재정적인 손실이 이 질병 때문에 나타난다고 집계가 된 적이 있어요.
네. 그러니까 치료하는데 이제 그렇게 들어간다는.
치료하기도 하고 일을 못하니까는 거기에 대한 손실을 모두 따져가지고 구십일억 불입니다.
아, 그렇군요. 예. 오, 상당하네요.
상당히 많은 그 재정적인 손실을 보고 있는데, 사실 우리가 양생법으로서 생명력을 기르는 방법으로 이거를 좀 예방을 하고 또 이 병에 걸렸을지라도 여러 가지 피곤함을 갖다가 컨트롤할 수 있는 그런 방향으로밖에는 치료가 지금 안 되고 있습니다.
그렇네. 예. 음, 네.
치료가 아니고 매니지먼트죠.
우리, 예.
네.
우리 시청자 여러분을 위해서 그렇다면 이제 우리가 피로라고 하는데 어떤 증상이 어떤 분은 막 눈이 좀 따갑고 아프다, 어떤 분은 졸립다 등등 이제 여러 가지 증상이 있는데 대표적으로 피로 증상이라고 하면 우리 인체의 어떤 느낌인가요?
힘, 힘이 없는 거죠. <laughs> 예, 기력이 없어지는 거죠.
아, 기력이 없어지고, 어, 예, 음.
그러니까 그 직장에 일을 하지 못할 정도로 기력이 없어지니까, 그렇죠.
그냥 힘이 없군요, 그냥. <laughs> 예.
힘이 없고 아주 움직이기도 힘들고 조금 움직이면 더욱 더 힘들어지고 그런 상태이기 때문에 조금 한두 달 지나면은 이제 우울증이 생기기 시작을 합니다.
예. 네. 아, 그냥 마음적으로도 그냥 모든 게 하기 싫어지는 거군요.
그러면서 그렇죠.
<laughs> 예.
그리고 이 사회적인 고립감까지 오기 때문에 상당히 힘든 병 중에 하나입니다.
음. 네. 여러분께서 그런 기력감이 없어지고 그게 지속적으로 어, 연결이 뭐 아까 육 개월 말씀하셨습니다마는 그 정도 오랫동안 된다면 한번 의심해보고 어, 전문의하고 상의를 한번 해볼 필요가 있겠고요.
그렇죠. 예.
그럼 한방적으로 예, 한번 네.
그런, 그런 증상이 이제 뭐 두통이라든지 그 이 턱관절 증후군이라든지 또 아이비에스라고 해서 과민성 대장염 이런 거하고 겹쳐서 올 수도 있는데, 그런 증상들이 겹쳐서 오면 더욱 힘들게 되겠죠.
아, 두통도 오는군요. 예. 겹쳐서 네.
그래서 여러 가지 증상이나 처지에 따라서 증상들을 없애고 컨트롤하는 방향으로 해나가면서 생명력을 기르는 건데요.
그러겠죠. 네. 음, 네.
생명력을 기르는 방법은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은 호흡을 제대로 하는 겁니다.
네.
<laughs> 가장 첫째가.
이 호흡법, 예.
예. 그리고 호흡법은 여러 번 말씀드렸죠.
네.
코로 들이쉬고 코로 내쉬는데 천천히 하셔야 됩니다.
네.
천천히 하셔야 내 몸과 마음을 느끼고 조절할 수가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이 여러 가지 폐 기관지도 보호하면서 눈이나 두뇌에서 생겨나는 열들을 ventilation 할 수가 있죠.
음, 네. 저도 여기서 이야기를 많이 듣고 한번 해보자 해서 한 다섯 번 정도만이라도 일단 자기 전에 한번 해보니까 약간 기분이 상쾌해지고 그냥 어떤 답답할 때 한번 해보니까 조금 숨이 이렇게 푹 그 내쉬는 거, 지는 것 같고 그런 느낌을 받더라고요.
그래요. <laughs> 그렇죠. 예.
네.
가슴을 피시고 천천히 호흡을 하면서 이 내 몸과 마음을 컨트롤해 나갈, 나가야 되겠다는 의지가 강하면은 아무리 힘든 통증이라든지 힘든 병일지라도 그
예. 예. 음, 네. 네. 음, 네. 네.
이겨나갈 수 있는 의지가 생기기도 합니다.
언제 한번 이 호흡법에 대해서 다시 한번 좀, 어, 여러분께 좀 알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어, 만병통치약은 아니지만 여러분에게 모든 것을 전환시켜 줄 수 있는 기폭제가 될 수 있다 생각이 들어요.
그렇죠. 또 하나는 이제 통증이 심하게 오는 경우에는 지금은 피곤 얘기하지만은 이 긴장에 의해서 통증이 배가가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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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긴장을 하면은 한 오 정도 느낄 통증인데 긴장을 조금 하면 십으로 느끼고 극심하게 하면 이십, 삼십까지 느낄 수도 있어요.
그러겠죠. 음, 그, 그렇죠. 네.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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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러니까는 이 호랑이에 물려가도 정신을 차리면 산다고 했죠.
네. 네.
그러니까는 아무리 힘든 증상이 오더라도 호흡을 하면서 몸을 잘, 몸과 마음을 잘 조절을 하면은 통증이 오히려 굉장히 많이 반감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
그리고 이 질병을 미리 알아가지고 모르는 경우에는 더 공포심이 있기 때문에 더 통증이 심하지만은 이 질병의 성격을 잘 알고 그 어떻게 prognosis 예후를 안다 그러면은 본인이 좀 안정을 하면서 이겨나갈 수 있는 방향으로 해야죠.
네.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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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가 어디 좀 아프고 그다음에 희노애락 모든 것이 어떤 의미에서는 우리 뇌에서 모든 게 전달이 돼서 그게 연결이 되는 거니까 뇌는 또 우리의 마음으로 어, 이렇게 접근해서 그걸 컨트롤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매우 어, 이런 그 마음의 어떤 자세를 좀 바꿔본다는 게, 아, 그게 뭐 추상적이지 하지만 현실적일 수도 있다는 이야기예요.
그렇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통증 자체도 이게 뇌의 느낌이지 실제로 객관적으로 통증이 있는 건 아닙니다.
예, 예, 그렇죠. 그렇습니다. 예, 예. 실제로 우리가 여기 그 피부 부위에 무슨 뭐 찔려서 사, 피가 났다든지 그건 상처가 아물면 되는 거겠지만 그렇지 않는 건 우리의 어떤 마음 다심으로 인해서 그 연결고리 뇌를 조금 더 어, 자연스럽게 평화롭게 연결한다면 항상 하시는 말씀이지만 어, 많은 도움이 되죠.
그래서 고통은 나눌수록 반감이 되고 그 다음에 즐거움은 나눌수록 배가가 된다.
예, 그렇군요.
이 말이 정말 맞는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그런 마음으로 또 다음 시간에 여러분 찾아뵙도록 해야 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한방정보 시간 뉴저지 경희한의원의 송호전 원장께서 도움 말씀 주셨습니다. 도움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